하룻밤 있다 와요? 아 진짜? 아니야. 나는 좋아져. 아까 옛날. 나 이렇게 늙으면 어떡하지?
이미 그렇게 늙고 있어요.
주점만 늘어가지고. 근데 이거 안 매울걸?
눈물 이렇게 고여 있어 이제.
그리고 가.
어? 아 진짜 안 매워.
진짜?
먹어 먹어.
아니 이거 어차피 원샷 안 하니까 괜찮아.
축하.
들어 들어.
노래 노래.
들어?
어떻게야? 이렇게야?
반대로 뒤집었으면 좋겠다. 이가 하얘졌으면 좋겠다. 어 그래.
아.
맞아, 내 말이 그 말이었어.
사랑하는 김도나 생일 축하합니다. 뽀뽀해.
오, 이쁘다. 야, 보나 나와봐. 아니 나와봐 이게.
완전 여기는 한 마리 천 원씩 파는 거.
귀여워.
브이로그 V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브이로그.
회의한다 회의.
아니 마요네즈 없다고.
입만 대봐.
나는 팔천사백 원. 이게 맛있어 보여서.
근데 이게 베스트래.
맥주랑 같이 먹어.
아 맥주랑 같이 먹을까? 기다리자.
일본식 그
다 다른 이야기야.
태양이 나온다.
그러면
나와봐, 나와보래, 너 나오래. <laughs> 너 나와보자. 나와봐.
둘이 좋아 보이네.
나는 오늘 내가 생각한 게 우리가 염주 체육관을
야, 둘이 너무 좋아하는데? 보세요.
네, 송이로그 출신. 송이로그 나왔다. 아, 송이 B.
아, 얼굴이 안 나. 야이야 나. 아, 야, 너 나와.
아 같이 해 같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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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말도
애슬이가 사준 거. 너 것도 보여줘야지.
철수가 중간에서 <laughs> 가져가는지 안 가는지 알기 위해서 투명하게. 예. 음, 그러면 뭐 그럼 괜찮을 것 같고 그럼.
어디요? 맥주로만 먹어야 돼. 진짜.
이름을 잘못 알아온 거 아니야?
아니, 맞아요.
근데 약간 거기는 대가족이 와서 또 그 옆으로 가봉하는 거 다 쳐다보던데?
우리?
응.
나 못 봤어.
엉덩이나 퍼졌어 봐.
여기 스커트 전체 디자인 느낌도 보시고. 이렇게 팔 변형 있는 애들은 좀 활용도가 높아서 좋기는 해요. 촬영이 있기는 해요.
근데 얘는 장꽃이라.
이 플라워 패턴들
한번 보시고요.
아, 달라서.
네.
이거 그냥 바로 그냥.
얘 맛을 알게 된 거예요.
한 두 입 먹으면 물려서 안 먹어도.
안 보이는데?
짐벌이다, 짐벌.
저 뒤에가 주차장이야.
브레이크
저 언덕에서. 저 지금 차
언덕에서 내려가다가 브레이크 못 밟고.
아니. 네.
솜땀
소주잔 여기 있고 소주잔 없어 수건는디.
먹다가
아니다 먹다가
올림픽 스페인이 우승했나?
누가 우승했는데?
그냥 하기 싫었던 거야.
너도 빨리 끝내라고 했구만.
나한테 분명 지난주에는
나 학교 동생이 옛날부터
누가 백 개 써면 바로 그냥 자전거 돌려보고.
퇴근하고 먹었는데?
아, 집에 와서 먹었구나.
근데 휴전 딱 휴전 이건 아니었잖아.
오메 오메 오메
서로
종교적으로 싸워야 돼요. 받은다.
아 거기서?
왜 이렇게 많아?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위에 날아다녀.
가운데.
야, 여기가 딱이다.
와.
접시 올라가는
우리한테 편지 써줬잖아. 제곱으로.
우와, 이거 소주잔 맞아?
어, 우리 거야. 다시. 여기다가 펴놔
샀구나.
발매트.
아, 발매트! 뭐 필요했는데.
우와, 귀엽다.
우와, 예쁠 것 같아.
아, 나한테 브런치 먹으라고 줬다 했는데.
어. 브런치하기엔 너무 작은 거.
그릭 요거트 나눠 먹으라고.
예쁘다.
예쁘다.
오, 예쁘다.
우와.
너 아까도 쓰려고 지금 계속 그거 하고 있지. 맨날 이거 못 쓰지.
저, 전 이건 청구서. 뭐야 이거 어디 뭐야? 아, 볼살인가?
근데 여기 초밥 시키면 만 삼천 원, 사천 원 이런데 아예 근데 가성비가 엄청 좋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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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어 너도 이거 먹어봐.
태가 진짜 먹어봐.
많이 넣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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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날 믿고 날 믿고 나를 믿고 조금이라도 맵다.
나도 마와사비 좋아하거든.
근데 진짜로 안 매워.
매워 매워. 아니 매, 매워. 바로 코 폭발할 것 같은데? 은성아? 참아?
눈물
참아야 돼?
콧구멍이 커져도 참는 거야.
연기를. 코로 근데 흥, 코로 흥 뱉으면 괜찮잖아.
진짜로 안 매워.
오, 진짜.
와, 내가 제일 크다.
하나 둘 셋.
이거 남자야.
이게 남자야.
아니.
누구?
잠깐만요. 잠깐만요. 딱 들어보세요.
남자라고?
왜?
남자 남자.
쟤 남자잖아.
남자 남자.
예. 갈게요.
와.
아, 그만하세요. 잘 못하지 여기는 다른데.
냅둬 그냥. 내일.
아, 맞다.
또?